햇살이 따뜻한 날이었어요. 따뜻한 봄이 되어 사람들은 봄나들이를 가요. 하지만 몸이 아픈 호호 아주머니는 즐거운 나들이를 갈 수 없었어요.
하, 나도 나비처럼 훨훨 날아서 예쁜 꽃을 보러 나들이 가고 싶어. 하지만 몸이 아파서 나들이는 갈 수가 없어. 병원을 가야 해. 의사 선생님이 꼭 치료해주면 좋겠어. 똑똑똑. 우리나라에서 실력이 최고이신 최고 최고 의사 선생님, 저를 좀 치료해주세요. 몸에서 피가 멈추지 않아요.
음, 어디 볼까요? 오늘도 조금 더 나아지지 않았군요. 십이 년 동안 치료했는데 이렇게 나아지지 않다니. 당신의 병은 정말 고약한 병입니다. 내일 다시 와보세요.
정말 너무너무 속상해요. 주사도 맞고 열심히 치료했는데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어. <laughs> 그럼 좋은 약을 먹어볼까? 그래, 다시 약국에 가보자.
호호 아주머니는 너무나 실망했어요. 그래도 다시 한 가닥 희망을 가지고 호호 아주머니는 유명한 약사를 찾아갔어요.
똑똑똑. 우리나라에서 실력이 최고이신 최고 최고 약사님, 저를 좀 치료할 수 있는 좋은 약을 좀 주세요. 제 몸에서 피가 멈추도록 약을 좀 주세요.
어디 봅시다. 오늘도 전혀 좋아지지 않았군요. 벌써 십이 년째 약을 먹고 있는데도 전혀 낫지를 않다니. 당신의 병은 정말 심각한 병입니다. 이 약을 먹고 내일 다시 와보세요.
어머나, 오늘도 이 많은 약을 먹어야 하다니. 꿀꺽. 흥, 아무리 좋은 약을 먹어도 내 몸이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어. <laughs> 그럼 이번에는 튼튼한 운동선수 선생님을 찾아가서 몸을 튼튼하게 해보자.
호호 아주머니는 이번에는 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최고 최고 운동선수를 찾아갔어요. 몸이 튼튼해지도록 운동을 하면 병이 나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죠.
똑똑똑. 우리나라에서 운동을 최고 최고 잘하는 최고 최고 운동선수님, 제 몸도 튼튼하게 해서 병이 낫고 싶은데 좀 도와주세요.
좋아요, 호호 아주머니. 저랑 같이 아령 들기 천 개 해봅시다.
준비하고 준비 시작!
시작!
한 개, 백 개, 천 개!
한 개, 백 개, 천 개!
어, 너무 숨만 차잖아요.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어, 몸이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어요. <laughs> 난 이제 어떡해요?
호호 아주머니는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돈도 모두 써버려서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되었죠. 그때였어요. 예수님이 우리 동네에 오신다는데요? 아유, 빨리 우리 예수님 만나러 가봐요. 마을 사람들이 말했어요. 호호 아주머니는 귀가 번쩍 뜨였어요.
어, 나, 나, 나도 예수님 만나러 갈 거야. 예수님이라면 날 치료해 주실 거야. 어서 가보자. 예수님! 예수님! 음, 뭐야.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께 다가갈 수가 없잖아.
호호 아주머니는 엎드려서 사람들 사이를 헤집고 살금살금 기어갔어요. 그리고 예수님 옷자락을 있는 힘을 다해 꼭 잡았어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크게 외쳤죠.
예수님, 예수님, 저를 좀 치료해 주세요. 고쳐주세요. 예수님 잡은 손을 절대로 놓지 않을 거예요.
예수님의 옷자락이 사람들에게 밀려 심하게 흔들렸어요. 하지만 호호 아주머니는 끝까지 손을 놓지 않았답니다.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호호 아주머니의 몸에서 흐르던 피가 멈췄어요. 그리고 온 몸이 깨끗하게 나았어요.
어? 어? 어떻게 된 거지? 어머, 하나도 아프지가 않잖아. 우와, 이것 봐. 내 몸이 건강하게 돌아왔어. <laughs> 너무너무 몸이 가볍고 기분이 좋아. 와, 우리 예수님이 나를 치료해 주셨어.
누가 내 옷자락을 잡았지?
어, 어, 예수님, 제가 예수님 옷자락을 잡았어요. 음, 용서해 주세요.
음, 아니다, 괜찮다, 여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으니 이제 평안히 가거라.
어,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될 거예요. 저를 치료해 주신 예수님이 진짜 진짜 최고예요.
호호 아주머니는 이제 다시는 아프지 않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 병도 낫고 구원의 약속도 받아 정말 행복했죠. 예수님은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최고로 멋진 분이랍니다. 우리 해피 친구들도 항상 예수님의 손을 꼭 잡고 믿음의 손을 놓치지 않는 멋진 믿음 대장이 다 되기를 축복해요.
얘들아, 엄마랑 말씀놀이터 놀이하자. 네. 예나야, 라엘아, 호호 아주머니를 누가 고쳐주셨지?
예수님.
어, 맞아요. 예수님이 고쳐주셨지? 그런데 어, 호호 아주머니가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 고침 받으셨지?
옷을 잡았.
맞아.
옷자락을 잡았.
맞아요. 옷자락을 딱 잡고 났더니 깨끗하게 병이 고쳐졌었지요. 예나야, 라엘아, 오늘 엄마랑 예수님 옷자락 이렇게 호호 아주머니가 잡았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옷자락 잡기 놀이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좋아, 그러면 이제 같이 한번 놀이 해보자.
네.
자, 이제 엄마랑 같이 예수님 옷자락 잡기 놀이를 같이 해볼 거예요. 예나야, 라엘아. 여기 보면 엄마가 예수님 옷자락을 하려고 짜잔 이렇게 가져왔어요. 뒤에 여기 꼬리 보이지요? 자, 요게 예수님 옷자락이에요.
네.
엄마가 예수님이 돼서 이제 막 도망 다닐 거예요. 그러면 예나랑 라엘이가 예수님 옷자락 잡듯이 이 꼬리를 딱 하고 잡아주면 되는 거예요. 호호 아주머니가 되어보는 거예요. 알겠지요? 자, 그럼 준비됐나요?
네!
자, 준비 시작! 오! 벌써 됐어. 와, 만세 해야지. 된 사람 만세! 좋아요. 그럼 이번에는 예나랑 라엘이가 예수님이 되어보면 어때요? 엄마가 호호 아주머니가 돼서 예나랑 라엘이를 잡으러 가볼게요. 자, 준비됐어요? 자, 준비 시작하면 엄마를 피해서 달려보는 거예요. 준비 시작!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아직 한 개 더 남았어요. 한 개 더 이쪽으로. 잡았다! 잡았어요. 엄마 승리! 예나야, 라엘아, 오늘 말씀놀이터 놀이하는 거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오, 그렇구나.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도 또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말씀놀이터 놀이 해볼까요?
네!
그럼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하자. 모두 손 이렇게 흔들면서 안녕!